안녕하세요, 별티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숨겨진 필살기 스킬을 공짜로 배우는 방법인데요. 이 사가에 있는 에인헤랴르의 진정한 힘 9단계를 클리어하면 스킬 습득이 가능합니다. 직접 진행하면서 차례대로 설명드릴 거니까 그냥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의 순서대로 타임라인을 배치해 둘 테니까요. 이 필요한 부분만 발췌해서 보셔도 무방하고요. 영상 보고 도움되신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시드 등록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에인헤랴르의 힘을 아는 사람 탐색입니다. 아스가르드 성 가셔서 레이븐스 홀 입구 근처에 소문의 예언자라는 NPC가 있습니다. 이 머리 위에 느낌표가 떠있죠. 이렇게 대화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대화가 끝나고 나면 1번이 완료가 되고 2번이 열리는 방식입니다. 자, 두 번째는 황금 사과나무 수호자와 대화입니다. 월드맵에서 이둔의 골짜기로 이동해서 이 지도에 표시된 곳으로 가면 마을이 있습니다. 이 마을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언덕 위에 나무가 하나 보이는데요. 그 앞에 있는 이둔과 대화하시면 끝입니다. 자, 세 번째는 물의 디시르가 있던 장소로 이동입니다. 이동 미션이라 자동으로 클리어가 되어버렸는데요. 에기레의 절벽에 있는 에기레의 폭포로 이동한 다음에 이 지도에 표시된 곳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 다리 앞에 무드릭이라는 NPC가 있거든요. 아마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클리어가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는 황금 폭포에 자라는 식물 수색입니다. 이 방금 무드릭 앞에서 바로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왼쪽 위에 있는 언덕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쭉 앞으로 가면은 아래쪽에 식물이 있습니다. 공명을 해주시면은 클리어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 소문의 예언자에게 이동입니다. 가장 처음에 만났던 NPC 기억나시죠? 다시 한번 아스가르드 성 가셔서 레이븐스홀 입구 근처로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 이동하셔가지고 소문의 예언자와 대화를 하시면 끝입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는 머리가 떨어진 석상의 성벽 수색입니다. 이둔의 골짜기로 이동하셔서 이 지도에 표시된 곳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찾으러 가는 길이 좀 험난합니다. 엘스테인이라는 NPC가 있는데 요 왼쪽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언덕을 오르면 성벽이 나옵니다. 쭉쭉 올라 이렇게 가주시고요. 오른쪽 계단 있죠? 오른쪽 계단 이렇게 올라가셔가지고 구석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공명하면 끝입니다. 다음 일곱 번째는 의문의 여인과 대화입니다. 이둔의 골짜기에서 이 지도로 표시된 곳으로 오시면 마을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당산나무가 있는데 그 앞에 있는 의문의 여인과 대화하면 끝입니다. 자, 다음 여덟 번째는 비프로스트 제단으로 이동입니다. 이동 미션이라 자동으로 클리어가 되어버렸는데요. 비프로스트 언덕으로 가서 표시된 곳으로 이동하시면 이 viewpoint가 하나가 있고 이 정면에 보면 큰 망치가 하나 보이죠? 그쪽으로 이동만 하면 자동으로 클리어가 됩니다. 자, 마지막 아홉 번째는 비프로스트의 제단으로 이동 두 번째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내용과 연결되는 미션입니다. 앞으로 이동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 전투가 발생을 하고요. 이 전투가 끝나면 미션은 자동으로 클리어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에인헤랴르의 진정한 힘을 전부 클리어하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네, 그와 더불어서 필살기 스킬도 활성화되게 되는데, 워로드는 토네이도 피어스라는 강력한 이제 광역 스킬이 하나 활성화되고요. 볼바 같은 경우는 헬브레이즈라고 광역 이 불덩어리를 떨구는 스킬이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스칼드 같은 경우도 광역인데 빛기둥을 좀 떨구는 Sing of Rod라는 스킬이 활성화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버서커 같은 경우는 이 번개를 내리치는 썬더 블래스트라는 스킬이 활성화되는데, 이 데미지가 강력한 만큼 엄청나게 사냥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스킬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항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분노가 차야 이제 발동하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일단 항시 사용할 수는 없다고 그 정도는 감안을 하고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20분이면 클리어가 가능하니까요. 시간 내서 꼭 클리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시드 후원 등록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